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저기 요 황금향 온실이 온통 황금색으로 이렇게 변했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농장 주변에 가을거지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건 화분에 있는 밖에 화분에 있는 황금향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제 프랭카드도 달아놨고요. 저희는 이제 요거는 친환경 급식으로 다 나가기 때문에 집에서 이렇게 팔 거는 많지는 않아요. 요거 보세요. 요런 걸 가지고 이렇게 만든답니다. 요거는 작두콩 말랭이, 황금향 말랭이, 여주 말랭이, 요건 작두콩, 요것도 이제 그냥 작두콩, 요건 황금향 식초, 요건 황금향 청하고 소스, 요것도 황금향 청, 이렇게 요건 큰 통에 작은 통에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메뚜기
요 배추에 메뚜기, 이렇게 배추가 엄청 잘 됐죠.
엄청나게 좋아해요.
비염과 천식에 좋은 작두콩 이제 거의 다 따가지고 씨알 것만 남아있고 이제 얼마 없습니다. 이 앞쪽에는 넝쿨이 이렇게 아직도 우거져 있어요.
달려있는 거 딴 거. 팥, 어머, 팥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네요. 여기도 있고, 단호박 같은데 이거. 아유, 단호박을 안 땄더니 뭐가 다 먹어버려. 딸기호박, 단호박, 호박, 호박. 아우. 요거는 여기 펜스에 껴서 이렇게 요 펜스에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못난이가 됐답니다. 말리 쫙 돈나물에 머위 아주 쫙 이어졌답니다. 물이 이쁠까? 딱 먹기 딱 좋네. 아주 이렇게 뜯어다가 샐러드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야, 좋다. 미나리 보세요. 어우, 미나리 뜯어 먹어도 되겠다 이거. 이야, 이쁘다. 어우, 5개. 어우, 따뜻해라. 달래, 갓꽃. 이거는 작년에 심은 아우 미나리, 부추밭입니다. 달래, 이건 다 달래. 달래, 달래, 대파, 달래. 시금치랍니다. 3차로 심은 무, 여주. 여주가 이제는 다 돼갔으면서도 지금 다 됐습니다. 이제 여주가 다 되고, 그래도 계속 다 죽어가네. 여기 여주는 아직 싱싱하네. 팥이고요. 팥이 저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대파, 다래나무 입니다. 슈퍼 복분자, 복분자입니다. 이게 돌깨가 끝났습니다. 지금 또마도. 야, 이제 막 콩토마도가 엄청 달리네요. 이렇게. 야, 바글바글. 이건 미처 못 따먹어서 이렇고. 와, 지금 이거 또마도 막 뭐가 파먹어가지고 그냥. 야, 엄청 달리네. 저쪽으로 엄청 달리죠. 따겠습니다. 참도마도, 저것도 토마토. 지금 그냥 어마어마하답니다.
토마토가 아주 난리 굿입니다. 아주 속에도 토마토가 엉켜서 난리네. 이거는 아우, 아우. 이건 배추, 여기 무화과. 야, 이렇게 해서 9월 15일 심은 배추입니다. 쫙 배추. 지펄로 나는 감자, 쪽파. 야, 요거는 쪽파 병이 왔네. 아, 저거 무화과가, 어머나, 요것도 무화과가 익을라래네. 비닐봉지에 심은 쪽파, 비닐봉지에 심은 배추, 요것도 비닐봉지에 심은 거 9월 15일 심은 거지. 어머, 당근. 아, 요거 비닐봉다리에 심은 당근입니다. 이렇게 당근, 화분에 심은 배추, 고구마 7월 15일 심은 고구마, 화분에도 남은 거 심은 거 봐. 와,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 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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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 엊그저께 돌풍에 부러졌네. 뭐? 작두콩 여기 달렸죠, 이렇게. 또 달려있고요. 이렇게 몇 개 달려있습니다. 거름을 안 줘도. 저녁 때가 되니까 나팔꽃이 살아나네요. 아, 이렇게 황금향이 있고, 쪽파. 쪽파는 실컷 먹겠습니다. 아, 요거는 갓 뿌려놓은 게 요만해서 김장할 때 먹을래나. 화분에 심은 거에서 이만큼 땄습니다. 토마토 이쁜데 아주.
예쁘지?
응, 이쁘네.
이게?
하나 까줘봐.
말랑말랑하니?
하나 까줘봐. 줘봐. 아우, 맛있다. 맛있어.
지금까지 하루 시골의 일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단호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